고성희는 재빨리 주머니에서 라이터를 꺼냈습니다. 그리고 그것을 켰죠. 그리고 간이식 동의서를 지은호에게 던지듯 주었습니다. 거기 사인해. 고성희의 목소리는 섬뜩할 정도로 차갑고 평온했습니다. 하지 않으면 라이터 너한테 던질 거야. 지은호는 믿을 수 없다는 표정으로 고성희를 바라봤어요. 온몸이 휘발유로 젖어 있었습니다. 라이터 불꽃이 이쪽으로 날아오는 순간 자신은 순식간에 불덩이가 될 거예요. 뭐? 뭐라고요? 지은호의 목소리는 공포로 떨렸습니다. 빨리! 고성희가 소리쳤어요. 그녀의 손이 라이터를 높이 들어 올렸습니다. 지은호의 머릿속이 하얘졌어요. 이건 협박이 아니었습니다. 고성희는 진심이었어요. 정말로 자신을 죽일 수 있는 사람이었죠. 이 늦은 밤 널 구하러 올 사람은 없어. 고성희가 천천히 말했습니다. 마치 각본을 읽듯이요. 넌 야근을 하다 잠들었고 커피포트 전기가 합선돼서 불이 났어. 종이, 나무 자재들로 인해 불은 걷잡을 수 없이 번졌고. 고성희는 잠시 멈췄다가 다시 말을 이었어요. 너는 미처 빠져나오지 못한 채 질식사. 지은호의 눈에서 눈물이 주르륵 흘러내렸습니다. 이게 정말 현실인가요? 자신을 낳아준 사람이 지금 자신을 죽이려 하고 있다는 게요? 시체도 완전히 타버려서 형태를 알아볼 수 없지. 고성희의 입가에 미소가 번졌어요. 그건 광기의 미소였습니다. 이제 어떡할래? 동의서 사인하고 내 간 줄래? 아님, 여기서 죽을래? 고성희의 손이 더 높이 올라갔어요. 라이터 불꽃이 흔들렸습니다. 어서 대답해.